진보 진영은 이번 총선에서는 대구 경북도 과거와 다를 것이라며 기대를 했습니다만 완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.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는데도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더 낮은 자세로 봉사하며 지역민의 마음을 얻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손은민 기자입니다.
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은 16년 만에 전 지역구에 후보를 내고도 선택받지 못했지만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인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선거 공약을 성실히 이행하며 더 낮은 자세로 봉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선거 직후 농부는 밭을 탓하지 않는다며 지지자들을 보듬었던 김부겸 의원도 지역주의 극복과 통합을 위한 정치를 멈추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정치의 밭을 더 깊이 갈아 영남이 문전옥답이 되도록 더 많은 땀을 쏟고 대구뿐 아니라 전국에서 보내준 성원도 잊지 않겠고 모든 책임과 노력을 다하겠다는 다짐도 밝혔습니다.
김부겸이 앞으로 어떤 정치를 하더라도 적어도 저 정치를 하는데 그 초심, 가난하고 힘든 내 이웃을 위한 나의 목소리, 그들을 대신하는 내 목소리와 그 역할, 결코 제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.
정의당은 준연동형 비례제 도입으로 거대 양당을 견제할 교섭단체 진출을 노렸지만 위성 정당 꼼수에 오히려 위상이 더 약해졌습니다. 그럼에도 청년과 여성, 장애인과 노동자, 자영업자 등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고 권익을 지키는 데 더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.
정의당의 원칙 있는 정치가 반드시 필요하고요. 대구에서는 그런 마음으로 시민들께 더 가까이 다가가겠습니다. 특히 코로나 민생위기로 힘들어하는 서민들의 삶을 지키겠습니다.
좀처럼 무너지지 않는 지역의 견고한 보수의 벽을 다시 한번 실감한 21대 국회의원 선거. 진보 진영은 더 낮은 자세로 봉사를 다짐하며 다시 한번 힘찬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손은민입니다.